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랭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슬라임 가지고 온 이유는요, 오늘은 리키님하고 한번 콜라보 영상을 찍어봐요. 제가 콜라보 영, 콜라보를 처음 해가지고 좀 어설픈 점 양해 부탁드려요. 리, 리키님처럼 예쁜 슬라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였냐면요, 원어, 원어, 주제는 좋아하는 물건인데 리키님이 워너원 굿즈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어, 살짝 핑크빛도 있고 파랑빛도 있잖아요. 살짝 거기 워너원이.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색깔을 준비해봤고, 제가 제일 아끼는 진주 아무 액기는 안 나오는데 여기에 그냥 넣, 넣, 넣으려고요. 혼합액기고요. 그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야, 뭐지 이거. 이렇게 모구모구 슬라임 만들었는데 이거 영상 찍을 거예요. 비즈들도 좀 넣어봤어요. 소리 들으세요. 어? 저는 좋아하는 거는 인형이라고 했는데 되게 푹신푹신하게 잘 만들었을 것 같아요. 진짜 사랑해.
리치랑 방모한 지 좀 안 돼가지고 요새는 카톡도 자주 하는 건가? 하는데 진짜 리치 엄청 착해요, 여러분들. 리치, 리치님 구독하러 빨리 가세요. 어떻게 치냐면요. 핑, 핑크덕, 핑, 제가 발음이 안 좋아요. 핑크덕후 한 다음에 리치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어후, 죽여요, 너무. 리치님 얼굴도 했으니까 진짜 이쁜 거 저만 인정하는 게 아닐 거예요. 모든 사람이 인정할 정도로 이뻐요. 네, 이렇게 다 섞었는데요. 제가 이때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말해야 될지 좀 헤매고, 아무튼 저도 원어원 좋아하는데 제가 연예인에 대해 그렇게 잘 알지 않고 굿즈가, 굿즈도 뭔지 처음에 들었을 때 뭐지? 하고 했더니 굿즈를 쳤는데 굿즈도 안 나와요. 어떻게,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가지고 그냥 만들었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머랭이었고요. 꼭 리치티비 가가, 리치, 아, 리치, 리, 핑크덕후 리치 들어가가지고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머랭이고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